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주식하시는 분들의 모든 관심사는 수익입니다. 수익을 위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금요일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뭐, 그, 뭐 별 문제 없었습니다. 소폭 상승으로 끝났고요. 네, 그리고 뭐 미국 시장에서도 뭐 그렇게 큰 이슈는 없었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정말 이제 이번 달에 네, 가장 큰 인기 종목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정말 이 종목은 뭐 상장되기 전부터 정말 이제 엄청난 어, 청약 경쟁률과 뭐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도 오르는 등 엄청난 기대를 모았던 종목이지만 현재 상한, 그러니까 첫날 상한가, 그러니까 따상상하고 끝났죠. 예, 소위 말해서 따상상입니다. 예, 그리고 팔만 구천백 원 고점 찍고 하락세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종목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어, 역대급이고 정말 인상적인 종목인데요. 어, 카카오게임즈 레포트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십 일 이후에는 이제 뭐 레포트를 낼 수가 없죠. 솔직히 뭐 그 적정가를 압도해버리는 지금 주가이기 때문에 네, 레포트도 나오기 힘들고, 우선 제가 전에도 이거 두 번이나 찍었던 종목입니다. 사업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카카오게임즈 뭐 설명드렸습니다. 그래도 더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카카오게임즈는 이제 게임을 퍼블리싱하는 기업입니다. 게임을 개발하는 쪽은 좀 아직은 아니에요. 뭐 이제 목표는 이제 게임을 자기들이 개발한다고 하는데, 게임 퍼블리싱, 그러니까 퍼블리싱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유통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플랫폼을 가지고 거기서 이제 게임 개발사들의 게임을 파-, 이제 게임을 하게끔 플레이하게 약간 도와주는 그런 또 플랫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우선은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뭐 게임을, 게임 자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자, 게임 시장을 좀 현실적으로 봐, 네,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카카오게임즈 지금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자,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어, 지금 게임을 모른다면, 어, 게임, 기업 자체는 문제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모바일 게임, 뭐, 이 게임 아시죠? 이 게임 아실, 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네, 카카오 러쉬, 뭐, 이런 거 있고, 우선, 네, 사업 영역 봐도 지금 피씨 게임 특별한 거는 뭐, 배틀그라운드와 패스 오브 엑자일, 유명한 게임이죠. 배틀그라운드가 지금 약간 그렇습니다. 그 초창기에 배틀그라운드 제가 게임을 이제 솔직히 지금 순위에 있는 거 한 번씩 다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래야 이제 게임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좀 평가가 가능한데요. 우선 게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피씨방에서 어떻게 보면 이건 어떻게 보면 좀, 어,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겁니다. 좀 이렇게 비하할 일도는 없지만 피씨방에서 플레이가 되는 피씨 게임은 당연히 피씨방에서 플레이가 돼야 인기를 끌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플랫폼, 카카오 플랫폼이 정말 이제 중요하죠. 뭐 카카오 게임즈 유저 풀, 이제 로그인을 카카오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아이디로 플레이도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어떤 유저 수에 대한 어떤, 네, 그런 이 풀 중요하죠. 하지만 지금 문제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또 이제 카카오 게임즈, 뭐 그 엘리온 이런 게임에 대한 어떤 지금 기대감도 있으실 것 같은데 좀 미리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이게 게임 순위거든요. 자, 점유율을 보시면 이건 피씨방 이제 순위입니다. 피씨방에서 얼마나 많은 게임을 지금 점유하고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을 네, 투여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 이거 제가 이게 전에 회원으로 로그인해서 봤는데요. 거의 네, 일 위인 만큼 사용시간 뭐 체류시간 엄청 많습니다. 배틀그라운드가 그나마 이제 이 위지만 육 퍼센트 보셨겠죠? 어, 이제 게임 전문 리서치 이제 업체고요. 그냥 압도적입니다. 이 게임이 도대체 뭐길래, 이게 이천십일 년에 출시된 게임입니다. 이 게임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피씨 게임 성능 어떤 요구사항도 그렇게 높은 게임이 아니죠. 십 년 된 게임인데 뭐 그래픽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이제 이제는 그래픽이 좋다고 말 못하죠. 네. 근데 이런 게임들을 압도하는 지금 뭐 이 위부터 십 위를 압도하죠. 도대체 뭘까요? 그냥 이건 어떻게 보면 이 게임을 모른다는 거, 이 지구상에서 이 게임을 모를 수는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라이엇 게임즈가 지금 네, 개발한 게임이고요. 그러니까 퍼블리싱이 아니라 개발한 게임입니다. 네. 이 게임이 세계 일 위입니다. 사실상 세계 일 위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고요. 뭐 롤드컵, 이제 월드컵처럼 이 게임 대회가 있는데 조회수나 뭐 검색어에 나타날 정도로 이 게임이 정말 이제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 캐릭터로 만든 뮤직비디오도 조회수가 억 단위가 나옵니다. 어중간한 걸그룹을 그냥 압도하는 영향력이라는 거죠. 그냥 게임이죠. 게임은 가상인데도 지금 현실에 <laughs> 영향을 미칠 만큼의, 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네, 그래서 이 롤이라는 게임이 사실상 네, 백십일 주 일 위죠. 이 정도 점유율로 일 위에요. 피씨방에서. 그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카카오 관련한 게임이 지금 여기서 배틀그라운드인데 이 정도고요. 이게 이제 출시 당시는 사실 거의 뭐 일 위를 다퉜던 게임이고 점유율도 지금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이제 피씨방을 가게 되면 대부분이 이 게임을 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지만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밤, 그 게임의 업데이트가 잘 어, 잘 안 됐죠. 그, 그 게임의 방식이 서바이벌 같은 겁니다. 근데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서바이벌 어떤 모드를 고수하다 보니까 그 같은 방식이 좀 지겨워서, 아니면 뭐 솔직히 그냥 그 몇 번 하다 보면 그렇게 네, 큰 흥미를 느낄 수는 없습니다. 이 게임이 그냥 아이템 주워가지고 서바이벌 하는 건데, 어, 네, 지금 그렇게 큰 인기는 끌지 못하고 있고요. 우선 모바일도 보겠습니다. 모바일 게임 순위. 자, 플레이. 이게 안드로이드죠. 플레이, 네, 플레이스토어. 이 게임이 네, 카카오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지금 자, 보시면 매출, 매출을 그냥 기준으로 볼게요. 어차피 돈을 벌어야 되는데, 엔씨, 넥슨, 웹젠, 네, 넥슨, 웹젠, 네, 가디언 테일즈 하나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가디언 테일즈가 선방을 하고 있네요. 하지만 네, 우선 지금 주가에 영향을 미치려면 매출이 지금보다 엄청나게 나와야 됩니다. 지금 주가가 고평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육만 원대의 어떤 네, 시총을 감안하면은 우선은 주가는 더 나와줘야 됩니다. 아예 그 매출이, 게임이 정말 여기 순위권에 진짜 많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카카오 관련한 네, 이제는 앱스토어 이제 그거죠. 애플 아이폰, 이제 아이폰에서 어떤 게임을 많이 다운로드 받았는가를 봐도 아이폰에서는 오히려 어, 네. 아, 배틀그라운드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펍지가 이제 개발사고요. 퍼블리싱을 이제 카카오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네, 이십사 위입니다. 네, 지금 눈으로 이제 보시는 게 하나의 통계 자료입니다. 네, 여기에는 아예 우리나라 네, 기업들 자체가 거의 없네요. 구글 앱스토어를 봐도 네, 지금 이 게임이 지금 엄청나게 전 세계에서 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는 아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일본. 일본을 봐도 네, 지금 네, 특별히 국내 기업 자체가 거의 없죠. 중국을 봐도 어, 중국은 이제 개발업체가 많고요. 텐센트 같은 이제 글로벌 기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게임은 정말 뭐 어떻게 보면 다양할 수밖에 없고요. 뭐 색깔이 좀, 네, 확실히 나타나죠. 중국이 이제 아무래도 어, 인구가 많다 보니까. 네, 일본 어쨌든 네, 지금 이게 보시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카카오 관련한 게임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고, 개발을 한다고 해도 이런 게임들을 제치고 과연 일 위를 탈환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이 게임들 특징 말씀드릴게요. 이 게임들이 지금 거의 이십 년, 거의 아이엠에프 때 출시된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 게임들이 이제 모바일 버전으로 아니면 뭐 다시 리마스터해서 뭐 그래픽을 좋게 한다든 뭐 어떤 플랫폼이 이제 바뀌고 시대가 바뀌고 하드웨어가 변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새롭게 나왔지만, 네, 여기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십 년 전의 게임들을 재구성했을 뿐인데도 인기를 끌고 있다는 거죠. 그 당시에 이제 게임했던 분들이 다시 추억에 잠기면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리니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유명하죠. 뭐 이 게임 아이템 그 집행검이 있는데, 어 지금 뭐 이제 피씨 기준이지만 그 게임 아이템은 가상입니다. 가상인데 일억이에요. 현금 일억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엄청난 인기를 끌던, 네, 게임 중 하나가 리니지입니다. 근데 카카오는 이런 리니지나 이런, 네, 경쟁사도 이제 나름대로 다 경쟁사들입니다. 이런 게임들을 제치고 뭐 순위권 안에 들어야 그 매출액이나 이런 것들이 눈에 띄게 보일 텐데 지금 그런 게임이 아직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면이 있고요. 이제 게임 개발에는 솔직히 시간과 비용이 네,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솔직히 주가를 올릴 만한 요인이 하나도 없다는 게 냉정한 현실이고요. 어, 정말 이 영상을 지금 보시면서 뭐 기분 나빠하진 않으셨으면 좋겠고, 매수보다는 또 카카오 게임즈를 또 여-, 그거에 비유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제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가 지금까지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이 뭐 상한가 갔다가 뭐 다시 하한가 갔다가 뭐 이렇게 하락하다가도 결국에 상승하지 않았냐, 뭐 이런 패턴을 말씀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이건 섹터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여긴 게임입니다. 카카오는 게임이고요. 이제 브랜드 가치가 있죠. 이제 카카오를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모르는 사람은 어, 없는, 네, 정말 유명한 이제 기업이고 많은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정말 기업은 이제 결과로 비즈니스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사업 내용이 이 정도인 상태에서 주가는 아직도 고평가라고 저는 봅니다. 뭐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뭐 우선 현재 어떻게 보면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실 수 있습니다. 도대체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뭐 물타기를 해야 되는 건가. 우선 물타기에 대해서는 저는 뭐 언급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뭐 신규 매수도 지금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우선은 최대한 이제 관망하는 쪽으로 보시고요. 우선 뭐 가지고 계신 뭐 올인을 하신 분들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분산 아무리 종목이 좋아도 분산 투자는 기본이고, 이 종목 정말 어 많은 분들의 논의, 토론, 뭐 어떤 논란이 좀 많은 종목이지 여기서 뭐 다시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어 우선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만약 강세를 보이더라도 실적이 나타나야 되고 게임이 정말 좋은 게임이 나와야 되죠. 요즘 뭐 그래픽 좋고 이런 걸로 지금 게임 순위가 정해지지 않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롤이라는 게임은 십 년 전 게임이고 그래픽도 지금 나오는 게임, 최근에 나온 게임보다 현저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구사항, 사양 자체가 낮은 게임인데도 지금 거의 몇 년을 해먹, 십 년을 가까이 해먹는 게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은 어떻게 보면 뭐 예측하기도 어렵고, 우선 지금 엘리온이란 게임이 나올, 그러니까 출시된다고 이제 개발 기대감이 있긴 하겠지만, 우선 냉정하게 제, 제가 또 그 게임도 봤습니다. 그 게임도 봤는데, 어, 요즘 나오는 게임들 다 그래픽 좋고요. 그, 그러니까 그래픽으로 경쟁력이 될 수 없습니다. 게임을 나름대로 그 체류 시간이 길어야 되는데, 체류 시간이 길어, 요즘 이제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그 스마트폰은 거의 다 오토예요. 게임 그냥 스스로 캐릭터가 스스로 이제 플레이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게임이 지금 이렇게 지금 트렌드상 그렇게 뭐 대박을 낼 만한 게임은 아닙니다. 그 비즈니스 모델 자체도 그렇게 크게 날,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기에는 좀 약간 고평가인 것 같고요. 우선 뭐 제 영상을 보시고 뭐 그렇게 기분은 안 나쁘셨으면 좋겠고, 매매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